기본 어프로치 잘하는 방법. 공위치 오른발 엄지 앞에, 스탠스 헤드 하나, 오픈 스탠스, 손위치 왼쪽 허벅지 안쪽. 오케이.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 오케이. 네, 여러분, 제가 로우 스핀 먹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통 스핀 먹이려면 공위치를 왼쪽에다 두는데 로우 스핀은 낮게 가야 되기 때문에 공위치를 가운데다 둡니다. 다음 백스윙 때 헤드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손이 바로 빠지면서 헤드가 계속 앞에 있게끔, 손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에 있게끔 빼준 다음에 몸을 많이 열어주면서 클럽이 안으로 가파르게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로우 스핀이 딱 걸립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네, 지금 오른발이 높고 왼발이 낮은 내리막 벙커샷이에요. 어, 이것도 구독자분이 어떻게 치는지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평상시보다 스탠스를 더 넓게 서줘야 됩니다. 그리고 체중을 왼쪽에다가 두세요. 한 팔 정도. 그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 백스윙 때 테이크 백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코킹해서 가파르게 들어 올리세요. 시작부터 바로 코킹. 그 다음에 가파르게 공 뒤를 찍어야지만 공이 탄도가 뜹니다. 많은 분들이 띄우려고 여기서 뒤집어지거든요. 이렇게 상체가. 그러면 다 top ball 납니다. 오히려 탄도도 뜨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스탠스 넓게, 체중 왼쪽에 싣고 바로 코킹해서 공 뒤를 가파르게 찍어줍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코치님, 이건 어떻게 쳐요?
음. 맨땅. 맨땅은 일단 우리가 보통 너 어프로치 할 때 볼 가운데 두잖아.
네.
오른발 엄지 안쪽에다 두고 손위치도 왼쪽 허벅지 안쪽에 갖춰놔. 어, 그 다음에 백스윙 때 코킹을 바로 한 다음에 공을 그냥 콕 찍어 쳐봐. 그러면은 탈출할 수 있어. 오케이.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 오케이.
코치님, lie가 너무 안 보여요.
어, 라이가 잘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여?
네.
그럼 내가 라이 착시 없이 보는 방법 알려줄게. 보통 우리가 지금 오르막이잖아, 그치?
네.
근데 공 밑에서도 보고 반대편에서도 보잖아.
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오히려 헷갈려. 그러니까 낮은 쪽에서만 보면 돼. 그러니까 오르막 라인이니까 낮은 쪽이 어디야?
이쪽이죠.
그렇지, 공 쪽이지.
네.
그러면은 내리막 라인 때 반대쪽은 어디야? 낮은 쪽.
위쪽.
그치, 저 홀컵 쪽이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공 밑에서만 보면 돼. 한번 여기서 본 걸 믿고 한번 쳐봐봐. 오케이.
오, 효과 있네.
그치.
오케이.
오케이.